안녕하세요. 부자이모입니다. 멘탈의 연금술. 어떻게 한계를 넘어 기적을 만드는가. 보도 셰퍼 지음, 박상원 옮김. 오늘은 여덟 번째 이야기, 행동이 생각을 만들어야 한다. 포기라는 선택지는 없다는 것을, 이 사실을 깨닫게 되면 당신의 호흡이 안정을 찾을 것이다. 적어도 실존적 회의감은 들지 않을 것이다. 오직 당신만이 당신 자신을 이끌어, 이끌 수 있다는 사실을 명확하게 인지하게 될 것이다. 크고 작은 문제들이 당신을 끊임없이 찾아오겠지만 당신은 더 이상 가벼운 아령을 선택하지 않을 것이다. 타인과 함께 무너지지 않을 것이고 언제든 은신처를 떠날 용기와 준비를 갖추게 될 것이다. 내 말이 맞는가? 맞다면 이제 당신은 목표에 도달할 때까지 흔들림 없는 자신을 고수할 것이다. 포기라는 선택지가 존재하지 않는 사람에게는 모든 것이 무척 쉬워진다. 마라톤 풀코스를 생각해보라. 출발해 첫 오 내지 십 킬로미터 구간에서 가장 많은 낙오자가 발생한다. 하지만 삼십 킬로미터쯤 되는 구간에서 낙오하는 사람은 매우 드물다. 포기라는 선택지를 인생에서 지웠다는 것은 인생이라는 마라톤에서 삼십 킬로미터 구간을 달리고 있다는 뜻이다. 이게 무슨 말일까? 포기의 유혹을 이겨낸 것만으로도 우리는 골인 지점까지 가까이 있다는 뜻이다. 연금술사들은 말한다. 생각이 행동을 만들면 안 된다. 언제나 행동이 생각을 만들어야 한다. 내가 정말 완주할 수 있을까? 고민 끝에 마라톤에 참가한 사람들은 대부분 첫 구간에서 탈락한다. 조금만 힘들어도 거봐, 아직 내가 완주할 능력이 안 돼 라고 핑계를 대며 곧장 그만둘 것이다. 부딪혀보자 라는 결단으로 참가한 사람이 완주는 못하더라도 첫 구간 이상 뛸 확률이 높다. 인상적인 경험을 얻을 가능성이 크다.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아무것도 일어나지 않는다.